영아TV.
안녕하세요.
네, 안녕.
안녕. 영아야, 여기 어디야?
여기 강화도.
아, 무슨 강화도, 여기 제주도야. 너 할미집밖에 모르니.
엄마 여기 앉아봐.
<laughs> 우와.
여기 앉아봐.
음, 여기는 더파란 키즈 풀빌라예요. 영아씨, 우리 엄청 좋은 데 왔다.
왜요? 우와! 근데 여기 한미집이라고.
여기, 여기 제주도에 더파란 키즈 풀 펜션 왔어요. 뭐라고?
여기 강화라고.
영아가 요즘 좀 짱구긴 해요. <laughs> 여기 보면은 이렇게 작게 마당인데 어, 너무 귀엽죠? 이렇게 애들 재밌게 뛰어놀 수 있게끔 이렇게 마당도 있고, 안에가 진짜 대박이에요. 제가 들어가 봤는데 이렇게 깨끗하고 좋은 데는 제가 또 오랜만인 것 같습니다. 영아야, 들어가 봅시다. 저희는 사련이 방이에요. 사련이 방.
사랑이 방. 뿌이
뿌잉뿌잉.
뿌이.
따라라라라. 여기는 바로 더파란 키즈 풀빌라입니다. 우리 수연이는 벌써 한짐 꾸리셨네요.
엄마 일로 와봐. 내가 짜라짜랑짜.
짜라라. 너무 좋다. 우와. 수연이 진짜 커요. 대박. 미온수 나오는데 너무 좋은데?
엄청 좋네요. 일로 와봐요.
잠시만요. 야, 근데 진짜 깨끗하다 여기 수영장아. 어디 잘못 가면 진짜 지저분하거든요? 와, 관리 엄청 잘하시나 보다.
여기 대박.
왜요, 왜요?
여기 방방이도 있고
어디에요?
이런 것도 있어.
우와, 방방이도 있고 저기 다 튜브랑 안전 저거랑 다 있네. 바베큐 먹는가 봐. 이 바베큐도 안에서 먹을 수도 있어. 벌레 걱정 안 해도 되겠다. 엄마는 벌레 무서워하잖아, 영아야. 어머, 우리 수연 씨는 벌써 한 살림 차리셨네요. 우리 동물들이, 우와. 수연이는 이런 거 좋아해, 동물들. 여기, 여기 다 이거 다 여기 키즈 펜션에 있는 장난감들이야. 여기는 키즈 풀빌라답게 장난감이 진짜 많아요. 그렇게 좋아? 너무 좋아, 우리 수연이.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여기에 우와, 장난감 봐, 진짜 많아요. 이게 빗이랑 드라이기 있고, 오, 이거 애기들 갖고 노는 이것도 있네. 대박. 이거 수연이 되게 좋아하는 건데. 여기 보면은 냉장고. 오, 이게 진짜 중요하죠. 이 장난감들이 얼마나 장난감이 있냐에 따라서 이제 애들이 얼마큼 잘 놀 수 있냐. 오, 여기 자동차 좋은 거 다 있네. 여기 소파 앉아 쉴 수 있고, 오, 세탁기, 세탁기. 수영 물놀이하고 나서 세탁기 필수죠. 요즘 풀빌라에는 다 있더라고요. 보시면 오, 젖병 소독기도 있고 정수기가 있네. 대박. 정수기가 있어요. 전자레인지도 있고. 그 냉장고 한번 볼까요? 오, 커 커. 냉장고 커. 좋아 좋아. <gasps> 대박. 아!
나 이거 스티커 좀 뜯어주라.
아, 여기 양념, 이거 기름, 뭐 이런 거 다 있네. 소금이랑 고춧가루까지. 우와. 어, 센스가 진짜 남다르시네요. 오, 냉동실, 밥솥 있고. 어, 이게 뭐야? 아, 모기랑 실도 있다. 여기 보시면 물컵도 있고, 우와, 와인잔까지. 대박. 도마랑, 그리고 이거 여기는 아예 그냥 한 살림이네. 오, 냄 좋은 게 진짜 깔끔하게 돼 있어요. 세제랑 이런 것도 샤프랑도 다 있고, 칼이랑도 다 있고. 오, 깨끗해, 깨끗해. 오,
나 이거 나한테 걸려있는 스티커 좀 뜯어주라.
우와, 열 재는 거랑 약도 있, 약까지 이렇게 놔두셨네. 커피랑 이런 것도 있고. 너무 잘 해놓으셨다. 공기청정기인가 이거는? 제, 아, 제습기네 이거는. 이게 옷 거는 거 있고 침대가 너무 예뻐요. 와, 진짜 아늑하고 너무 예뻐. 불 켜볼까? 우와, 너무 예쁘다. 장난감, 와, 곳곳에 장난감이 아주 그냥 꽉 들어서 있네요. 너무 좋다. 너무 잘 놀다 갈게요. 친구들 안녕.
안녕.
재미있나요? 우와, 여기 수영도 진짜 깨끗하고 너무 좋다. 수현씨 어때요? <laughs>
엄마, 내가 내가 샤워시켜줄게. 버터플라이 사과. 내가 샤워시켜줄게.
둘, 셋. 오, 수영, 수영 밀면 안 돼. 야, 수영 밀면 안 돼. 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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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야, 수영 밀면 어떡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안 아, 안 할게. 알았어, 알았어.
야! 영아야, 여기 어때?
응? 좋아.
얼마나 좋아?
엄청 많이지?
우리가 있던 것보다 훨씬 더 좋아?
응.
오호. 자, 출발합니다. 우, 제트기가 출발합니다. 이거는 수상 제트기야. 우, 어때요? 우후, 한 번 더?
생겼어요. 엄마 저기 조금 더 뒤로 가봐.
싫어. 알았어, 한 번 더 해줄게.
가봐.
알았어, 한 번 더 해줄게.
거품인데로 가봐.
알았어, 자, 출발합니다.
야, 거품인데.
하나, 둘, 셋. 우!
엄마 잠시만요.
네.
엄마가 거, 저기 거품인데 가봐요.
불편해요.
왜요?
제가 날 때려.
아, 왜? 나, 나 편하게.
<laughs>
조심해, 옆에 조심해. 조심해야 됩니다. 오, 잘 뛰어 올라가는데.
이 키즈 펜션은 정말 챙길 게 하나 없어요. 이거 보세요. 애기들 용품. 씻는 거랑 어른들 씻는 거랑 위에 보세요. 머리 대박. 머리 대는 거, 변기, 그 수건이 저희가 좀 쓰긴 했는데 진짜 가득 채워 있었어요. 그리고 또 놀란 게 밑에 이거 보이세요? 욕조까지, 애기 정말 갓난 애기도 욕조까지 이렇게 되어 있고, 이거 진짜 깜짝 놀랐어요. 좋은 치약에, 와, 애기 치약 뭐 정말 여기는 진짜 하나 섬세한 것 하나까지도 다 신경 쓰신 게 정말 눈에 다 보여요. 저 이런 펜, 이런 키즈 펜션도 처음이에요. 주인이 너무 죄송하지만 저희 이렇게 놀고 있습니다. 당연히 다 치우고 갈 거예요. 우리 수연이. 영아야,
최강음악에서 더 좋은 차.
잘 잤죠?
케이비 인증 딜러 더 좋은.
우는 거야? 뭐야 이게? <laughs> 세수했어?
중고차 작업할 땐 이거 하나만 기억합니다. 케이비 차차차.
아니, 어제, 어땠어 어제? 너무 재밌었지? 우리 어제 수건 세 번, 세 번이나 했지, 그치? 여기는 계속해서 온수프 틀어주셔, 미온수 이렇게 해가지고 틀어주셔가지고 계속 재밌게 놀았어. 하루 더 있고 싶지, 여기서.
오직 백이십오 분을 위한.
<laughs> 화장 열심히 하고 있어요? 우와, 공주 따로 없네. 수현씨, 우리 수현씨는 공룡 줄 세우기 열심히 하고 있어요? 네. 너무 잘 쉬다 가요. 제가 와본 키즈 펜션 중에 정말 최고입니다. 최고. 정말 세세하게 다 있고 예쁘게 정리 다 해놨습니다. 네, 다시 청소를 다 하시겠지만 그래도 항상 퇴실 시에는 깨끗하게. 진짜 저기 샴푸 린스 이런 거는 진짜 너무 좋았어요. 어, 여기 수영장 어제 진짜 저희 세 번이나 놀았어요. 밤늦게 왔는데도 불구하고 여섯 시쯤 여기 들어왔거든요. 밖에 놀다가. 진짜 후회했어요. 더 일찍 올걸. 여기도 바베큐 구간도 저 바베큐는 어떻게 닦는지 몰라서 저거 빼고는 싹 다 정리하고 깨끗하게 해놨습니다. 벌레 진짜 한 마리도 못 본 펜션은 여기가 처음이에요. 감사합니다. 안녕. 영아야, 안녕 해줘. 화장 예쁘게 했으니까. 하나, 둘, 셋. <laughs> 영아야, 여기가 되게 좋은지 저기 꿀벌도 있다.
왜?
저기 꿀벌 있어.
저기?
응.
미끄러워.
<laughs> 우와, 이렇게 봉분카도 있네. 귀엽다.
그러게.